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오늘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자, 금요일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자, 금요일장, 오늘장의 그 좋은 흐름, 뭐 이렇게 변곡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왜 오늘 이런 흐름이 나왔으며, 그리고 앞으로의 그 시장의 view, 그리고, 그리고 간단하게, 어, 주식 종목들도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 거고요. 자, 먼저 제가 어제 바로 영, 그 영상을 찍은, 찍은 그 내용을 잠깐 들어보고,
주봉상, 월봉상으로는 양봉이에요. 음? 자, 언제든지 상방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보셔, 보셔야 되고요. 자, 주봉으로 장, 어, 양봉과 음봉이 교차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 양봉 하나로, 하나로 상방이다라고 단정할 수 없고요. 이 음봉 하나로 어, 하방이다라고 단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있는, 다음 주에 있는 또 내일의 종가, 내일의 종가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금요일 날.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현재, 현재 상황이, 음, 자, 하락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하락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언제든지, 어, 상승장 속에 있고, 언제든지 상승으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음, 근데 그 내용이 오늘 바로 나왔네요. 자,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오늘, 어, 아침에 갭다운 이후에, 어, 시세가 세게 나왔죠. 세게 나오고 또 바로 V자, V자 상승을 나와주고요. 전날에 당일의 고점을 넘어서고, 그리고 시가를 넘어서고 종가를 넘어서는 아주 가파른 상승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어, 우리 옵션명과 우리 교육생들은 어떻게 오늘장을, 어, 대했고 했는지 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화요일부터 풋옵션으로 접근한 것을 남겨놓자. 자, 이십, 이십 퍼센트씩은 남겨놓고 가져가라. 근데 이날 이십 퍼센트죠. 자, 이 구간 이십 퍼센트죠. 어. 나머지는 중간에, 어, 이날 들어간 거 백 퍼센트 중에, 비중 백 퍼센트 중에 팔십 퍼센트 익절, 이십 퍼센트 가져간다. 자, 비중 백 퍼센트 중에, 아, 자기 원금 투자금의 백 퍼센트 아니에요. 들어간 물량에 대한 백 퍼센트예요. 들어가서 자, 팔십 퍼센트 익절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가져가자. 어, 그거는 일단은 추세가, 큰 추세가 전환되기 전까지는 가져가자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기 가져간 물량들이 있었을 테고요. 여기는 뭐 콜이나 풋이나, 어, 왔다 갔다 하는 장세에서 거기에 맞게 좀 대응을 했고, 자, 여기에서 자, 추가 풋, 시가 풋, 시가 풋 빠르게 나왔죠. 시가 풋 들어가고 일부 들어가라고 했어요. 일부. 뭐 저 같았으면은 그냥 바로 들어갔겠죠. 응? 그냥 보고 매매했으면. 그 시간이 아홉 시 공공 분이에요. 아홉 시 공공 분 몇 초? 그리고 나머지는 시가에서 우리 공방하는 와중에 시가에서 좀 들어가 보자, 매집해 보자 라는 거고, 자, 일단 좀 익절하자. 익절하고 반등 나오면 한 번 더 보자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들어갔던 게 그냥 잠깐 뭐 이십 분 삼십 분 공방하다가 그냥 붕괴돼 버렸어요. 그래서 풋은, 풋은 더 이상 볼 수가 없었고, 그리고 시장을 좀 관망하다가 이제 이런저런 옵션 분석, 수급 분석 쭉 해나가죠. 자, 가지고 있는 모든 풋 정리해라. 가지고 있는 모든 풋 청산합시다. 그리고 콜 관점으로 보자. 시가까지 돌파한다. 지금은 여기서는 풋을, 콜을 매집하자 라는 내용이었고요. 자, 여기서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 절반은 가져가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계속 오전에 매집한 콜은 그냥 가져가라고 했어요. 어, 근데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기 위해서, 자, 이 부분에서 한 절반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절반만 편하게 가져가자. 자, 그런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부, 이 부분부터는 어, 자, 하락이 마무리가 되고 상승 전환됐다라고 봐야 됩니다 라고 교육생들한테 말했고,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어, 늦게나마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장중에 이뤄지는 일들이기 때문에 장이 끝난 시점에서 지금은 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죠. 어. 자, 그래서 옵션명가의 지금 교육 커리큘럼 그리고 그런 회원들로 교육을 받고 들어오시면은 그런 어, 시장의 어, 그런 view들을 그리고 시장을 분석하는 내용들을 어, 보다 어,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신뢰가, 신뢰도가 높은 수준으로 시장을 분석해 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리딩하는데 돈 투자하지 마시고 리딩 업체에서, 사기 업체에서 돈을 잃지 마시기 바래요. 어, 여러분 스스로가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어, 그런 어, 관점에서 어, 자, 투자 시장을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그리고 뭐 수급도 볼까요? 지금 현재 오후장에 이렇게 선물 매수가, 선물 매수 세력들이 강하게 발생했고요. 어, 장중에는 뭐 칠천 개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오늘 수급을 보자면, 자, 현물에서 오늘 삼천억 정도 매도가 있었고요. 자, 코스닥은 좀 미미합니다. 자, 선물에서, 선물에서 좀 중요한 흐름이 나왔고요. 오전까지 삼천팔백억가량 매도를 지금 다 돌려놨습니다. 돌려놔서 플러스 그 장마감 살짝 뺐네요. 음, 그래서 삼천억을 오후에 사천억 이상 지금 돌려주었다.
자, 이래서 시장이 좀 강하게 올라왔고요. 그에 반면에 자, 콜옵션은 어, 좀 일부 좀 매수를 해줬고요. 사천육백 개. 자, 풋옵션은 자, 이만 팔천 개. 어, 지금 한 시 사십 분, 사십오 분 이후로, 이후로 갑작스럽게 포지션 그 수량이 증가가 됩니다. 음. 자, 이 부분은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자, 금액으로, 어, 개인 투자자도 자, 이렇게 그 손절매가 그 풋 매도 포지션에 대한 손절매가 한 두 차례 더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잘 나왔어요. 나왔는데 장막판에 다시, 어, 금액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은 외인이, 외인이 갑작스럽게 이만 개 가량을, 어, 그죠? 이만 개 가량을 증가시킨 부분은, 어, 그 이제 외가 옵션, 외가 풋옵션을 좀, 어, 담은 것 같고요. 외가 풋옵션을 담았다는 것은 이제 헤지 물량으로 보거나 또는 변동성에 베팅했거나, 어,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변동성 지수는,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가 좀 내려앉는 모습이고요. 음. 이 변동성 지수도 여러분 항상 체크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체크하셔야 돼요. 어? 수급의 그 시장의 큰 변화, 큰 변화, 시장이 큰 장으로 올라가거나 또는 대량의 폭락 사태가 벌어질 때 그 시그널을 어디서, 어디서 찾아야 돼요? 이 변동성 지수에서 함께 참고하셔야 돼요. 응? 이렇게 변동성 지수가 급등하기 전에 어, 자, 예심이 있어요. 예심이. 어? 시그널이 있단 말이에요. 시그널이. 어? 자, 이런 시그널이 있어요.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이런 거. 응? 자, 미리미리 예심이 있잖아요. 그죠? 어? 신호를 주잖아. 어? 그래서 이 변동성 지수를 항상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자산을, 주식 자산을, 또 선물 자산을, 옵션 자산을 잘 보호할 수가 있고 자산 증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 자, 그리고 일단 캔들 분석에서, 캔들 분석에서, 아니, 수급보다 말았죠. 그죠? 수급 위클리까지 볼게요. 어. 위클리 콜 매도, 풋 매수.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만, 자, 금액으로 이 삼십오억 들어왔어요. 어, 삼십오억 들어왔고, 외인은 매도 잡았고요. 자, 풋옵션 매도 잡았어요. 그 외인. 음. 자, 콜도 매도. 어, 콜도 매도, 양매도 잡았습니다. 양매도 금액으로. 자, 수량으로는 콜 매수, 풋옵션도 매수, 수량으로는 매수. 자, 금액으로 이렇게 됐다면 일단은 하락은 좀 제한적이다. 당분간, 아, 다음 주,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풋옵션도 좀 빠져나가서 좀 아쉽긴 한데, 음? 자, 거기 플러스 캔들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음, 차트 분석. 자, 이렇게 전날에, 전날의 캔들을, 자, 물론 저점을 갱신했지만은 그 이후로 시가와 종가와 모두 장악하는 그런 캔들이 나왔죠. 어? 자, 전날의 캔들을 장악하는, 아, 그런 캔들이 나왔어요. 상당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아래꼬리 길게 잡고, 자, 선물. 음. 자, 이런 거는, 어, 우리 앞서서, 앞서서도, 어, 좀 봐왔지만, 자, 이렇게 변곡을 발생시키는 그런 캔들로 보셔도 무관하겠습니다. 음. 자, 이날도 그랬죠. 자, 여기도 그렇고, 자, 여기도 그렇고. 음. 시가 갭다운 이후로 쭉 끌어올리는, 어? 자, 캔들 분석이라 그렇고. 그러면 이거 하나로 완전하게 분석할 수 없어요. 완전하게 다음날 캔들 봐야 됩니다. 다음날 캔들 뭐 시가 갭 하락이 나왔어도 시가 대비 올라오거나, 아, 이 위로 상승 마감하거나, 그죠? 그렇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월요일에, 월요일에 마찬가지로. 그리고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날도 이어져야 됩니다. 월요일 하루 이틀 상승했다 거꾸라질 수도 있어요. 이때처럼, 이때처럼. 음? 자, 그런 현상들을 우리 옵션에서 제가, 어, 중요하다고 말하는, 왜 중요해요? 정말 비싼 분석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자, 추세 분석하는 방법 정말 몇천만 원짜리예요. 어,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신다면 정말, 어, 자, 큰 무기가 되는 겁니다. 일단은 유튜브에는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를 잘못 활용하면은 깡통 차기도 쉬워요. 어, 자, 이런 장에 뭐 활용한다. 어? 깡통 차기 쉽습니다.
정확히 옵션의 원리를 이해하신 다음에 당일의 분석법과 추세의 분석법을 정확히 매칭하신다면, 어, 자, 당일의 분석은 오늘 최저가 잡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음, 우리는 그래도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우리 풋 관점으로 봤단 말이에요. 그죠? 어, 뜨면 한 번 더 매도해보자. 한 번 더 풋 매수해보자. 근데 어떻게 추가 여기 전저점을 깨줘야 되는데 깨지 않고 오히려 돌파가 나오니, 어? 풋을 더 볼 수 없는 상황이죠. 음? 자, 이평으로 보자면, 이평으로 보자면, 자, 오일선이, 자, 이십일선 돌파. 그 돌파하기 전에 꺾여져야 되거든요. 음. 또는 올라탔다가 꺾여지던가. 근데 안 깨져. 파동을, 상방 파동을 그리고 있어요. 상방 파동. 그러면은 이십 선 돌파, 그리고 육십 선 돌파, 백이십 선 돌파, 이백사십 선 돌파. 음. 자, 여기서 일단은 안착을 했어요. 안착, 안착을 했어요. 음. 자, 월요일날, 월요일날, 아, 여기만 안 깨면 돼, 사실. 여기만 안 깨면 돼요. 자, 차트 분석으로는. 그리고 어쨌거나 종가상, 종가상, 월요일날 종가상 뭐 갭다운이 나오든 어쩌고저쩌고 하든, 자, 이 위만 마감해주면 돼요. 어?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자, 시간이 자, 십사 분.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주가의 상승 원리, 주가의 상승 원리, 주식의 상승 원리를 좀 우리 그 좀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시간이 어, 좀 된 관계로 일단 끊었다가 이 부 영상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칠게요.